자, 화면피하기 어드벤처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하면은 캐릭터 골라야 돼. 지금 2배속의 6인 풀방입니다. 전모 플러스 화면피하기. 이거 개꿀잼이야. 캐릭터 고르면 요거. 다음 단계로 고치 터치면 이렇게 화면 이동합니다. 옵저버. 이거 신박하고 개꿀잼이더라. 무려 9년도 맵인데 11년 전에. 역시 명작은 세월이 지나도 싹 꿀잼이야. 너무 화면 밖으로 벗어나지 말고 특히 좌우 바로 죽습니다. 우리 유닛들은 전부 다 1, 1업. 각자 캐릭 고른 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다음 진화 가는 거고. 맞아. 뭐든지 띵작은 세월이 지나도 지금 투질러 투마린 투이드라네. 벗어나서 죽는 거 아니면은 요거는 진화 먼저 하고 까주시고. 저는 고스트 됐어요. 요것도 나뉠 수 있거든? 진화? 근데 뭐 딱히 의미는 없어. Cloaking 가능. 껌 밟는 거 조심하고 배속이니까. 진화하시고 진화하시고. Vulture 골리앗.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냥 요거 미리 먼저 안 까고 같이 붙어 다니면서 그러면은 무조건 클리어 가능. 정윤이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아, 근데 이거 진짜 맵 개 잘 만들었다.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지? 전모를 하면서 요거는 힐이고 화면 피하기까지. 개쩔어. Spire 까야 됩니다. 까고 ling 다 죽이고 고치 까고. 개꿀잼이야 이거 진짜. 옆에는 이제 진화 번호 처음에 1이고 이제 2 단계라고 보면 되겠다.
이거는 계속 넣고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옵저버 화면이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지거든. 정속을 하면은 조금 부자연스럽더라. 요거 까고 진화하자. 저는 여기서 진화를 못해요. Vessel 나와서 옵저버 보인다. 화면. Defensive 좋고요. EUD도 아니고. 잘 만들었어. Medic이 되어버렸. 레이스. 회복하면 mana도 차거든. 우리 친구들 heal해주자고. <laughs> 아씨, observer. Vessel 개쩌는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On my way.
하나 깰 때마다 다음 단계인데 그 단계가 몇 개야, 씨. 몇십 단계까지 있는 거야. 조심해. 회복할 사람 회복하고.
Where does it hurt? Right away. On my way. Right away.
Vessel 터졌다. <laughs> 이거 될 수 있으면 채팅 치지 말고 옵저버 화면 맞춰가지고 쫙 붙어 다녀야 된다. 가운데. 너무 먼저 가도 안 되고 너무 늦게 가도 안 되고.
Where does it hurt? I'm on the job. Need medical attention? Did someone page me?
구사일생. 이거 뭔지 모르겠더라. 부활 안 시켜줘.
I'm on the job.
아, 스카웃. 아니야, 저 무적이더라. 요거 우측 가자. 왼쪽이 좀 지름길이라고 보면 돼. 저희는 삥 둘러갑니다.
아, 화면 나가서 죽은 게 아니라 맞아 죽었을 때 저기 가면 부활해준다 뭐 이런? 정확하게 모르겠다. 부활해본 적이 없어서. 삥 둘러가자. 인생의 지름길은 없어. 뭐 맞아 죽을 수 없어 솔직히 진짜. 요거는 그냥 제작자 좀 뭐 웃음 포인트? 그런 느낌으로 넣어놓은 것 같은데? 제가 닉네임이 애플이더라고. 크리터들 넣어놨는데 바로 잡아주고 레이스 진화하시고. 울트라리스크. 근데 이거 뭐 아까 왼쪽 오른쪽 갈렸잖아. 크게 그렇게 돌아가는 것도 아니야. 솔직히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진화 못해. 오, 케리건. 나는 워프 안 시켜줘. 와, 이게 진짜 개신박하다. 전모를 하면서 화면피하기. 와. 아, 그리고 고스트들 cloaking 하면은 나이스. 여기까지 쫓아오거든? Ensnare nice. 비파 아니면은 케리건 있으면 저렇게 붙여서 잡고. 중보 별거 없어. 바로 지고 회복할 사람 회복하고. 오케이. 개꿀잼이지 않아? 배속 안 넣었을 때는 아, 이거 뭐지? 좀 애매했는데 배속 딱 넣는 순간 굉장히 스피디해지면서 존나 재밌어.
스톰까지. 스카웃 오지게 꿀 빠는 중. 다 죽여, 다 죽여. 올라가시고. 사거리가 기니까 씨. 화면 밖에서 서로 싸우고 있네. 진하다. 다크. 오, 씨, 쌍악한 뭐야? 아칸 좀 무서운데? <laughs> 아야, 난 니들 무서워. 아칸. 빠리타임, 빠리타임. 아이씨, 치질 못하겠는데? 아이씨. 아, 공속봐, 제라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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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칸, 아칸, 개꿀, 개꿀, 스플래시. 야, 야. 야, 피가 왜 이래, 씨. 스플 너무 많이 맞은 거 아니야? 눈치 좀 봐야 돼, 얘들 치는 거. 회복 나이스. 데미지 보소? 오우, 스플래시. 야, 씨. 돌격대장이네. 그냥 다 지우는 거 보소?
제가 이거 부술게요, 악한 형님들. Cloaking. 얘들 cloaking 못 본다. 상대 컴퓨터 유닛들. 슬슬 진화 냄새가 나는데 나만 안 뒤지길 바란다. 고스트 씨, cloaking 오지게 해가지고 얘들 끝날 때까지 쫓아온다. 오우, 오우, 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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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왔다, 왔다, 왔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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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돌격, 돌격. 스플 조져. 워프, 워프, 워프. <laughs> 아, 곰탱이 죽여주실 분. 진화하세요, 일꾼으로. 데미지 500, 한방! 500. 드론은 501. 그니까. 확실히 배속 넣는 게 개꿀잼이다. 요거, 요거 오버마인드. 까주시고, 까주시고. 아, 버리고 간다, 버리고, <laughs> 버리고 간다, 버리고 간다. 개빨라. 마지막 진화, 저글링. 요거 배터리 다음 죽습니다. 어우, 시원시원해, 베이비. 마지막 최종 보스. 요거 잡으면 끝. 빅토리가 없습니다. 자살하고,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케이, GG.